안녕하십니까, 닥터비트맨입니다. 네, 이번에 G20과 관련해서 굉장히 많은 내용들이 나왔습니다. G20 정상회담 개최, 암호화폐 시장에 끼치는 영향은 무엇인가 라는 기사가 나왔습니다. 네, 이번 주말 진행되고 있는 주요 20개국 재무장관 중앙은행 총재회의에서 논의될 중요한 주제 중 하나는 자금 세탁 및 암호화폐와 긴밀한 관련이 있다고 합니다. 네, 우리는 자금 세탁 방지 도입을 목적으로 하더라도 금융 프라이버시가 침해되는 것을 허용해야 하는가? 빔의 CEO 알렉산더 자이델스는 자신의 견해를 인용해서 코인텔레그래프가 보도했다고 합니다. 네, 보도에 따르게 되면 최근 일본의 주요 출판사인 지지프레스는 암호화폐와 자금 세탁 방지 및 테러 자금 조달에 대한 새로운 합의점을 찾을 수 있을 것이다 라고 보도했다고 하는데요. 네, 그러나 글로벌 규제 기관과 직접적으로 관련이 있는 블록체인 분석회사 체이널리시스는 이번 달 말 발표되는 국제자금 세탁 방지 기구 지침이 올해 3월 발표한 지침 초안을 반영할 것으로 기대하고 있다고 합니다. 네, 또한 FATF가 기존 초안을 실질적으로 중대한 방식으로 수정을 했다면 우리를 놀라게 할 것이라고 전했다고 하는데요. 네, G20은 앞서 열린 회의에서 암호화폐 자산에 적용되는 FATF 표준을 이행할 것을 서약할 것이라고 밝혔다고 합니다. 네, 일본 암호화폐 거래 사이트 협회는 이제 G20 정상회담 결과를 예측하지는 않았지만 우리는 AML, CFT와 관련하여 전 세계의 움직임을 매우 면밀히 관찰하고 있다고 본인들의 견해를 전했다고 하는데요. 네, 알렉산더 자이델스는 정부는 결국 암호화폐가 현금화폐를 대체할 수 있도록 주 거래소를 온라인 또는 오프라인까지 규제를 강화할 수 있다. 현재까지 규제를 받지 않은 거래소까지 역시 제재가 들어갈 수 있다고 언급했습니다. 네, 그러면서 자금 세탁 방지, 개인정보 보호, 그리고 공공의 이익이라는 부제를 살펴보게 되면 네, 자이델스는 프라이버시는 기본적 인권이라고 생각한다며 그는 이어서 모든 PC와 모든 휴대전화에서 암호화폐 지갑이 있는지 확인할 수는 없다며 또한 인터넷을 차단하는 것은 불가능하다. 암호화폐에 대한 쓸데없는 싸움에 에너지를 낭비하는 대신에 규제기관은 개발자들과 함께 일해야 하면서 이를 기존 생태계의 일부로 만드는 방법을 찾아야 한다라며 기사가 마무리되고 있습니다. 네, 그러면서 G20 공동성명에 이제 암호화폐 글로벌 금융 시스템의 위험 요소 아니다라고 언급했다고 합니다.
네, 암호화폐 전문 미디어죠. 코인텔레그래프 재팬에 따르게 되면 9일 일본 후쿠오카에서 열린 주요 20개국 재무장관 중앙은행 총재 회의에서 발표된 암호화폐 관련 공동성명 내용은 다음과 같다고 합니다. 네, 총 세 가지인데요. 일단 첫 번째로는 암호화폐를 포함한 기술 혁신은 금융 시스템뿐 아니라 경제 체제에 긍정적인 영향을 끼칠 수도 있다. 두 번째는 현재 암호화폐가 글로벌 금융 시스템의 안정성을 위협한다고 볼 수는 없다. 하지만 암호화폐 관련 투자자들과 소비자들에 대한 보호 정책은 필요하면서 자금 세탁과 테러 자금 원조 등 리스크는 여전히 경계 대상이다 라고 언급을 했다고 하네요. 네, 세 번째로는 국제 자금 세탁 방지 기구가 회원국 소재의 암호화폐 관련 기업들을 규제하기 위해 수립한 새로운 국제 표준을 준수할 것이다, 이렇게 언급했다고 합니다. 네, 그러면서 IMF 총재는 암호화폐 규제 감독 G20 공동의 책임이다라고 언급을 했다고 하는데요. 네, 암호화폐 전문 미디어 AMB 크립토에 따르게 되면 최근 일본 후쿠오카에서 열린 주요 20개국 재무장관 중앙은행 총재 회의에 참석 중인 크리스틴 라가르드 국제통화기금 총재가 암호화폐에 대한 관리, 감독 및 포괄적인 금융 시스템을 만드는 것은 우리 G20의 공동 책임이라고 생각한다고 전했다고 합니다. 네, 그는 이와 관련해 기술은 항상 금융의 발전을 촉진해 왔으며 앞으로도 그럴 것이라며 다만 이러한 혁신들이 모두에게 이익을 가져다 줄 것인지 아니면 소수에게만 이익이 될 것인지는 문제다라며 올바르게 다뤘을 때 해당 기술은 핀테크 비용을 줄이고 수백만의 사람들이 더 나은 삶을 만들려는 열망을 충족시킬 수 있을 것이라고 덧붙이면서 기사가 마무리되고 있습니다. 네, 이렇게 G20과 관련하여서 많은 소식들이 나오고 있습니다. 과연 암호화폐 시장에 어떠한 영향을 미치게 될까요? 지금 전반적인 여론을 보면은 건강한 암호화폐 생태계를 구축하는데 더욱더 힘을 쓰는 이런 회의로 보이게 됩니다. 네, 어떻게 될까요? 한번 더 지켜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번에 페이스북 글로벌 코인에 관해서 굉장히 이런저런 얘기들이 많습니다. 과연 23억 유저 페이스북 글로벌 코인 프로젝트와 의미 그리고 파장은 무엇인가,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23억 사용자를 보유한 세계 최대 소셜 네트워크이죠. 페이스북의 암호화폐 프로젝트 글로벌 코인의 백서가 이달 중 공개될 것으로 전해지면서 글로벌 업계에 관심이 집중되고 있다고 합니다.
네, 페이스북은 최근 데이터 남용과 프라이버시 문제로 어려움에 처했지만 소셜 네트워크 서비스는 글로벌 결제 비즈니스에 최적화된 산업이기 때문이라고 하는데, 네, 전문가들은 글로벌 코인이 성공한다면 블록체인 업계와 글로벌 시장에 미치는 파장이 적지 않을 것으로 이렇게 전망했다고 합니다. 네, 페이스북 암호화폐는 수수료 없이 전 세계 지불 가능 글로벌 코인이라는 부제를 살펴보게 되면, 네, 테크크런치와 이제 디 인포메이션 등에 따르게 되면 페이스북이 이달 발표할 암호화폐 글로벌 코인은 국경에 관계없이 사용할 수 있고 수수료 없이 지불 가능한 디지털 통화로 설계됐다며, 즉 일정한 가치를 유지하도록 설계된 스테이블 코인이다 라고 이렇게 언급을 하고 있습니다. 네, 그러면서 페이스북의 블록체인 프로젝트는 페이팔 전 사장이었던 데이비드 마커스가 이끌고 있다고 하는데요. 네, 인스타그램 제품 담당 부사장인 케빈 웨일과 페이스북 전 재무 책임자가 참여하는 등 페이스북 핵심 인재가 참여하고 있다고 언급을 하고 있습니다. 네, 그러면서 이 FB, 네, 페이스북의 글로벌 코인 발행이 글로벌 전자상거래의 새로운 시대의 개막이다 라고도 언급을 하고 있는데요. <clears throat> 네, 페이스북의 글로벌 코인은 메신저나 왓츠앱, 인스타그램 등 자사 앱을 통해서 전 세계 23억 사용자에게 제공될 예정이라고 합니다. 또한 페이스북은 사용자들이 실생활에서도 토큰을 사용할 수 있도록 각국 ATM 시스템을 도입하거나 파트너 기업과 지역 매장에 보너스를 제공하는 방식으로 참여를 유도한다고 하는데, 페이스북은 직원의 급여 자체를 암호화폐로 제공하는 방안도 이렇게 고려 중이라고 합니다. 네, 그러면서 이제 거버넌스도 주요 관심사라고 하는데요. 페이스북은 암호화폐를 감독하기 위한 독립기구를 설립하고 운영 권한을 이에 위임할 예정이라고 디 인포메이션은 전했다고 합니다. 네, 대신 디지털 토큰을 사용한 거래를 인증하는 노드를 운영하는 기업 파트너에 대해 1,000만 달러를 요구할 것으로 알려졌다고 하는데요. 네, 파트너로 불리는 노드는 1,000만 달러의 비용을 내고 발언권을 얻을 수 있다며, 이와 관련해 페이 프로토콜의 김영일 CMO는 네, 과거에는 기술이나 이상만 강조할 뿐 명확한 비즈니스나 수익을 보여주지 못해서 어려움을 겪는 프로젝트가 많았다며 페이스북이 블록체인 네트워크를 활용해 얼라이언스 협력이 이끌어내고 명확한 수익 모델을 제시해 줄 수 있다면 업계에서는 이제 긍정적이다 이렇게 언급을 하면서 네, 기사가 마무리되고 있습니다.
네, 이 페이스북의 글로벌 코인, 네, 이런저런 얘기들이 굉장히 많은데요. 특히, 네, 이제 리플 XRP와 굉장히 많이 비교가 되고 있습니다. 페이스북 코인이 나오게 되면은 리플 XRP가 뭐 사라질 것이다 라고 언급을 하는 분들도 있고, 네, 오히려 페이스북 같이 이런 대기업들이 스테이블 코인을 발행하게 되면 그 각각의 이제 스테이블 코인의 단점들이 부각이 될 것이고, 이와 관련해 리플 XRP는 그 모든 단점을 이미 해결을 했기 때문에 리플 XRP의 성장에 견인을 이끌어낼 것이다라는 이런 의견도 있습니다. 네, 과연 어떠한 영향을 미치게 될까요? 일단 페북의 글로벌 코인 자체는 암호화폐 시장에 긍정적인 영향을 줄 것으로 저는 개인적으로 생각이 드는데, 특히 리플에 어떠한 영향을 주게 될지, 리플 XRP에 긍정적인 아니면 부정적인 영향을 어떤 식으로든 줄 것 같긴 합니다. 과연 어떻게 될지 정말 내년 상반기에 이렇게 발표가 났을 때 한번 지켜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1재무성이 이제 일본 블록체인 기술 잠재력 활용 관련 조치 시행이라는 기사가 나왔습니다. 암호화폐 전문 미디어 비트코인닷컴에 따르게 되면 최근 일본 후쿠오카에서 열린 G20 재무장관 중앙은행 총재 회의에서 아소다로 일본 재무성이 일본은 분산 원장과 같은 혁신 기술의 잠재력을 발굴 및 활용하기 위해서 적합한 조치를 시행할 예정이면서 동시에 암호화 자산 등 블록체인의 리스크를 감소 및 통제할 수 있도록 할 것이라고 밝혔다고 합니다. 네, 이날 회의에서는 캐나다 소재 블록체인 스타트업 블록스트림의 공동 창업자인 아담 백이 참석해서 각국 대표에게 블록체인 및 암호화폐에 대한 개요를 설명하기도 했다며, 네, 그는 이날 블록체인상에서 운용될 수 있는 법정 통화의 중요성과 암호화폐 하드 월렛을 통해 디지털 법정 통화를 보관 및 사용할 수 있다고 강조했다며, 또한 금융안정위원회는 암호화폐 관련 보고서를 제출하기도 했다면서 기사가 마무리되고 있습니다. 네, 이번에 참 많은 소식들이 나왔죠. 한번 코인 마켓캡에서 가격 한번 보고 가도록 하겠습니다. 네, F5번 눌러서 한번 보도록 할게요. 네, 지금 전반적으로 지금 암호화폐 가격들이 많이 하락을 하고 있습니다. 참으로 안타까운 모습인데요. 네, 계속해서 며칠 연속 쭉 하락을 하고 있는 것 같은데, 이러한 암호화폐 하락이 암호화폐 대상승장으로 가는 발판이 되기를 진심으로 진심으로 바라봅니다. 일단 하나로 비트코인이 900만원은 떨어지지 않았으면 좋겠네요.
네, 이제 리플에 관한 소식입니다. 2억 XRP가 리플 OTC 주소로 이체가 되었다고 합니다. 네, 대규모 transaction 정보를 제공하는 트위터 계정 웨일 얼레트에 따르게 되면 9일 새벽 한국 시간 기준으로 새벽 6시 3분 2초에 2억 XRP가 리플 에스크로 지갑에서 리플 OTC 주소로 이체가 됐다고 합니다. 네, 과연 이 소식이 리플에 어떠한 영향을 미치게 될까요? 네, 그러면서 이러한 소식도 나왔습니다. 오랜만에 기타오 회장이 언급을 했다고 하는데요. 일본 은행업계 SBI 홀딩스 사장이죠. 기타오 회장이 리플과 XRP는 근본적으로 해외 결제 시장을 개편할 것이다 라고 언급을 했다고 합니다. 네, 기타오의 이제 미래의 최신 업데이트에서 디지털 통화로 인해 국제 송금의 속도가 이제 비용의 일부만으로 향상될 것이라고 코인포스트가 이제 보도했다고 하는데요. 네, 본인은 리플의 이사가 되었다면서 우리는 전 세계 송금 사업을 철저히 개발할 것이다. DLT 분산 원장 기술 외에도 XRP를 사용하면 전 세계로 빠르고 저렴한 비용으로 돈을 교환할 수 있다라면서 이렇게 언급을 했다고 합니다. 네, 그러면서 요즘 이제 페이스북, 아까 언급했듯이 페이스북의 글로벌 코인이 뭐 XRP에 대해서 이러쿵저러쿵 얘기들이 굉장히 많죠. 이제 어제 전달해드렸지만 리플의 CTO 데이비드 슈왈츠죠. 이렇게 언급하는 것 자체가 XRP가 어떻게 작동하는지도 모르고, 네, 뭐 이런 의견에 대해서 별로 좋아하지는 않는다, 이렇게 언급을 하면서 기사가 마무리되고 있네요. 네, 또 리플 XRP에 관한 소식입니다. 리플의 파트너죠. 샌드프렌드가 이번 달 필리핀의 xRapid 결제 서비스를 승인한다라는 기사가 나왔습니다. 네, 굉장히 리플에 관해서 좋은 소식이죠. 미국에서 기반을 둔 분산 금융을 사용하는 벤처 지원 핀테크인 샌드프렌드가 마침내 리플의 xRapid로 활발하게 활동한다고 공식 이제 발표가 나왔습니다. 네, 샌드프렌드는 미국과 필리핀 간의 이런 송금 연결을 하게 되는데요. 이 회사의 주된 모토는 미국에서 해외로 자산을 필리핀으로 이전하는 것을 더 쉽게 만드는 것이라고 합니다. 네, 여기서 나오는 이전의 금융 시스템, 즉 스위프트를 얘기를 하는 거겠죠. 이 스위프트는 거래가 느리고 비효율적이었고 비용도 많이 들고 뭐 시간도 많이 든다. 하지만 리플과의 파트너십을 통해 샌드프렌드가 아니죠. 엑스래피드를 사용하고 리플의 블록체인 서비스를 통해 빠르고 안전하고 저렴하게 지불할 수 있다라고 언급이 나왔습니다.
네, 이 파트너십은 실시간으로 필리핀에 돈을 보낼 수 있는 더 빠르고 저렴한 방법을 고객에게 제공하기 위해 생겨났다고 하는데요. 네, 이것은 차례로 XRP를 활용하여 송금 서비스의 많은 기존 문제를 해결하는 블록체인 결제 솔루션을 제공한다면서 이렇게 기사가 마무리되고 있습니다. 네, 뭐 밑에는 이제 XRP를 뭐 활용하면은 XRP를 채택하게 되면은 뭐 속도도 빠르고 저렴하고 안전하고, 네, 여태까지 계속해서 봐왔던 내용이기 때문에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네, 리플의 CTO 데이비드 슈왈츠가 이제 비트코인 캐시와 리플 XRP는 결제 부분에서 비트코인보다 이상적이라고 언급했다고 합니다. 네, 이와 관련해 중앙 집중형 시스템에서 벗어나고 편리한 결제를 사람들에게 제공한다는 게 비트코인의 탄생 배경인데, 하지만 비트코인은 이 같은 문제를 해결하는데 난관에 봉착해 있다, 이렇게 덧붙였다고 하네요. 네, 또 그는 블록체인은 국제 결제 분야에서 어떤 새로운 해결책을 제시한다기보다 더 새롭고 더 매력 있는 버전을 제시하는 것이라며 오늘날 블록체인은 인터넷 등장 초기와 비슷한 양상을 보인다며 블록체인 간의 상호통신이 결여되어 있고 리플의 인터레저 프로토콜은 이 같은 문제를 해결할 수 있도록 돕는다며 ILP 또한 소액 결제 규모가 커지면서 이는 혁명으로 이어져 수십억 달러 규모의 산업을 창조해 낼 것이다 라면서 기사가 마무리되고 있습니다. 네, 이렇게 리플 XRP에 관한 소식들이 굉장히 많이 나오고 있습니다. 특히 10개가 나오면 8개, 9개는 좋은 소식들이죠. 참으로 안타까운 건 항상 언급하는 바와 같이 현재의 가격이지 않나 싶습니다. 네, 5년, 10년을 바라보는 유튜버 저도 매일매일 정보를 전달해드리는 입장으로서 가격을 안 볼 수가 없습니다. 네, 참 뭐 오른다고 팔 것도 아니고요. 뭐 내려간다고 팔 것도 아닌데 지금의 가격에 아쉬운 건 비단 저뿐만이 아닐 겁니다. 제 영상을 보시는 분들 대부분들이 장기 투자자인 거를 대부분 알 수가 있는데요. 네, 지금의 가격에 마음 아파하지 마시고, 네, 뭐 그게 <laughs> 사람 마음이 뭐 아파하지 않겠다라고 해서 아파하지 않는 건 아니지만, 네, 지금의 가격에 크게 연연하지는 마시길 바랍니다. 리플 XRP의 잠재 가치는 모두가 아시다시피 절대 지금 400다리가 아닌 것은 여러분들도 아실 겁니다. 네, 미 SEC 위원장이 ETF 승인은 수탁과 조작 문제가 해결해야 ETF 승인이 날 것이다 라고 언급했다고 합니다.
네, 미 증권거래위원회죠. SEC의 제이 클레이튼 위원장이 암호화폐 ETF 승인을 위해서는 두 가지 문제가 해결되어야 한다는 입장을 밝혔다고 하는데요. 네, 수탁 업무를 완비하고 가격 조작이 없다는 확신이 필요하다고 하는 것인데, CNBC와의 인터뷰에서 암호화폐 ETF를 들여다보고 있으나 선결 과제가 있다고 언급했다고 합니다. 네, 그는 ETF와 관련 고객 자산을 별도로 관리하는 수탁 업무가 우선 갖춰져야 한다며 수탁 업무는 우리의 시장에서 꼭 필요한 조건이라고 언급했다고 하는데요. 네, 두 번째 과제는 암호화폐 시장에 가격 조작이 없다는 확신이 있어야 한다는 것이라고 합니다. 네, 클레이튼 위원장은 주식시장의 경우 투자자들이 가격 조작 피해를 입지 않도록 하는 정교한 규칙과 감독 장치가 있다면서 암호화폐 시장에서는 이런 규칙들이 없다라고 언급하고 있는데요. 네, 클레이튼 위원장의 이 같은 발언은 SEC가 암호화폐 시장에 대해 원론적인 의구심을 가지고 있으며 암호화폐 ETF를 통상의 금융상품으로 생각하고 있지 않다는 것을 시사하는 것으로 풀이된다면서 기사가 마무리되고 있습니다. 네, ETF 소식 참으로 안타깝습니다. 네, 계속해서 안타깝다고, 계속해서 <laughs> 말씀을 드려서 좀 죄송하긴 한데요. 네, 안타까운 건 안타까운 건데 뭐라고 표현을 하겠습니까? 네, 2018년 말부터 ETF 승인에 관해서 기대감이 굉장히 높아졌었죠. 하지만 네, 그 기대를 보란듯이 접어두고 2019년 지금 이제 2분기가 거의 다 끝나가는데도 아직까지 네, 승인에 뭐 난다 만다, 근데 안 난다 쪽으로 지금 네, 이렇게 기울고 있죠. 많은 전문가들이 2019년보다는 2020년에 ETF 승인이 날 것이다 라고 언급은 합니다만, 많은 암호화폐 투자자분들 그리고 이 영상을 보시는 시청자분들, 구독자분들은 하루라도 빨리 ETF 승인이 나서 암호화폐 시장에 좀 단비 같은 소식들이 나오기를 희망하는데요. 네, ETF도 그러고 백트는 이제 7월에 테스트를 한다 그랬죠. 네, 백트가 아마 먼저 오픈을 하고 그 백트의 오픈 영향이 ETF 승인에 좀 미치지 않을까 좀 생각을 해봅니다. 네, FSB 보고서에 탈중앙화 금융 안정성의 일정 부분 기여라는 기사가 나왔습니다. 금융안정위원회죠. FSB가 공식 사이트를 통해 탈중앙화 금융기술, 금융안전, 규제 및 거버넌스에 대한 영향 보고서를 통해서 탈중앙화 금융기술의 응용 및 시스템은 금융안정에 일정 부분 기여할 수도 있다고 밝혔다고 합니다.
네, 또 해당 보고서는 탈중앙화 금융은 보다 많은 경쟁과 다양성을 제공하고 기존 금융 시스템에 대한 의존도를 낮출 수 있지만 그에 따른 리스크도 뒤따른다며 기술 인프라와 기술의 소유권 및 운영과 관련해 중앙화 문제가 발생할 수도 있다. 또 탈중앙화 기술은 더 높은 수준의 경기 순응성이 요구될 수 있다고 강조했다고 합니다. 네, 나아가 보고서는 법적 책임 및 소비자 보호 관련 문제는 금융 시스템에 대한 대중의 신뢰에 직접적 영향을 미친다며 탈중앙화 구조는 시스템의 복구와 문제 해결이 더 복잡하고 어렵다는 점에서 규제 프레임워크 마련이 더 어려워질 수도 있다, 이렇게 지적했다고 하네요. 네, 그러면서 크레이그 라이트는 이 탈중앙화 자체가 마케팅 수단으로 전락했다며 이렇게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네, 지난 6일 자칭 비트코인 창시자이자 비트코인 SV 진영 대표주자 이제는 크레이그 라이트가 이렇게 소개가 될 때 자칭 비트코인 창시자라고 언급을 하고 있네요. 네, 크레이그 라이트 엔체인 수석 개발자가 본인의 블로그를 통해 탈중앙화라는 단어는 이미 일종의 마케팅 전략으로 전락했다고 지적했다고 합니다. 네, 이와 관련해 그는 정해진 설정 없이 다양한 프로토콜을 얘기할 때 이미 특정 조직이 직접 통제할 수 있는 소프트웨어 개발 프로세스가 생겨났다며, 즉 어떤 암호화폐도 현재 분산된 개발 과정을 갖고 있지는 않다는 얘기라고 언급하고 있습니다. 네, 사실상 어떤 권한 및 권력에도 자유로운 개발 과정은 없다고 보는 게 맞는데요. 네, 분산형 시스템이 외부 간섭의 영향으로부터 자유로워질 수 있는 유일한 방법은 법적 프레임워크 내에서 행동하고 개발자가 프로토콜을 임의로 변경할 수 없도록 조치하는 것이라고 덧붙였다고 합니다. 네, 크레이그 라이트 이제 말을 하면은 신뢰가 안 갑니다. 네, 저만 <laughs> 그런 걸까요? 네, 크레이그 라이트가 뭐 아직까지 혹시나 이제 뭐 진짜 네, 사토시 나카모토라고 생각을 하시는 분도 있을 수 있습니다. 네, 그런데 점점 점점 네, 잘 모르겠습니다. 크레이그 라이트. 네, 그냥 말을 안 하는 게 본인의 이런 <laughs> 좀 안위에 네, 욕을 안 먹는데 네, 중요한 게 아닌가 <laughs> 개인적으로 생각이 드네요. 네, 금융 전문 미디어죠 CNN 머니에 따르게 되면 국제 도핑 검사기구 ITA가 오는 2020년 도쿄하계 올림픽에서 블록체인을 활용한 도핑 검사 방안을 도입하기 위해 블록체인 기업 블록팩토리와 함께 개발에 나선 것으로 나타났다고 합니다.
네, 이와 관련해 벤자민 코엔 ITA 국장은 블록체인이 불법 약물 복용을 방지하는 해결책 중 하나가 될 수 있을 것이라며 곧 합리적인 비용의 프로세스를 확보할 수 있을 것이라고 확신한다고 덧붙였다면서 기사가 마무리되고 있습니다. 네, 지금 2020년 도쿄 올림픽에서 블록체인도 그러고요. 네, 암호화폐도 지금 좀 사용이 되려고 하죠. 특히 NEM이 도쿄 올림픽의 주요 암호화폐로 선정이 된다 만다, 네, 이러한 내용이 굉장히 많은데요. 네, 2020년 도쿄 올림픽에서 뭔가가 이제 좀 암호화폐의 중요한 이벤트가 하나 나오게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물론 도쿄 올림픽이 이제 개막 전에 많이 공개가 되겠죠. 정말 2019년, 2020년 암호화폐 시장에 굉장히 중요한 해가 될 것이라고 생각이 하네요. 네, 암호화폐 전문 미디어 투데이 거제트에 따르게 되면 암호화폐 전문 애널리스트 크립토 마이클이 트위터를 통해서 비트코인과 알트코인들이 2018년처럼 패닉 셀을 동반한 시세 급락을 재현할 가능성은 낮다라고 진단했다고 하네요. 네, 그러면서 그는 현재 비트코인은 7,500에서 8,200달러 구간에서 안정적인 시세를 형성하고 있고 비트코인 시세가 하락할 때도 알트코인들의 시세가 비교적 안정적인 양상을 나타내고 있다 설명했다고 합니다. 네, 지금 암호화폐 가격들이 계속해서 하락을 하면서 이렇게 가격이 정말 급락을 하는 것이 아니냐, 완전 상상도 못한 가격으로 떨어지는 것이 아니냐, 비트코인으로 예를 들자면 6,000달러, 3,800달러까지 무너지는 것이 아니냐라고 많이들 생각을 하시는데, 제 개인적으로도 그냥 그렇게까지는 하락을 일단 하면 안 되지 않을까요? 네, 또다시 그렇게 하락을 하게 되면 정말 존버하고 있던 많은 분들도 많이 이렇게 털려져 나가지 않을까 개인적으로 생각이 듭니다. 네, 마지막 소식입니다. crypto 공포 탐욕 지수가 62로 탐욕 단계를 유지했다고 합니다. 어제와 같은 포인트인 62포인트를 기록했다고 합니다. 네, 그나마 다행이네요. 네, 6월 달에 정말 80, 90이 되는 날을 목격을 할 수 있으면 좋겠습니다. 네, 그러면 마지막으로 코인 마켓캡에서 가격 한 번 더 보고 가도록 하겠습니다. 항상 마지막에 코인 마켓캡을 보면은 가격이 막 이렇게 떨어지더라고요. 네, 리플 XRP 기준으로 476.51원입니다. 네, 475.35원 꼭 이렇게 1원씩 떨어지게 되는데 참으로 희한하네요.
네, 이렇게 좀 가격이 하락하고 있는 가운데 역시나 암호화폐 커뮤니티 내에서는 역시나 가격이 떨어진다. 특히 리플 XRP 커뮤니티가 제일 심하죠. 550원까지 뭐하냐. 이제 200다리, 300다리로 다시 회귀할 차례다. 리플에 또 속았다. 리또속, 리또속. 신나는 노래 나도 한번 불러보자. 네, 이러면서 굉장히 비난과 조롱 섞인 그리고 아쉬움이 섞였겠죠. 네, 그런 글들이 많이 올라오고 있습니다. 네, 하지만 이러한 암호화폐 하락과는 반대로 암호화폐 시장 상황은 굉장히 좋습니다. 네, 과연 어떤 것에 여러분들은 투자를 하실 건가요? 네, 상승에 투자를 하실지 하락에 투자를 하실지 본인들의 투자 신념에 맞게 투자하시길 바라면서 특히 대출을 통해서는 절대로 이렇게 하지 마시길 바랍니다. 항상 여윳돈으로 투자해야 하다는 거, 그래야 마음이 편합니다. 네, 꼭 그렇게 하시길 바라면서 오늘 제 내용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고생했단 의미로 광고 한 편만 처음부터 끝까지 시청해 주시기 바랍니다. 이 채널은 오직 광고 수익으로 운영이 되게 됩니다. 네, 항상 영상 시청해 주시는 시청자분들, 구독자분들 너무너무 감사합니다. 저는 다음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닥터 비트맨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